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?
일단 제가 들어갔을 때가 이제 공실이 일곱 개였고, 근데 제가 이제 스물두 개까지 방이 빠졌었죠.
그 기한이 얼마 걸렸어요?
두 달이요.
인수받고 두 달 동안 그냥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 빠져서 만실 프로젝트 한번 가자 해서 결과적으로 지금 방이 어떻게 됐죠?
네네네. 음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만실입니다.
어, 빵빠레 올려주세요.
선생님 덕분입니다. 선생님 덕분입니다.
네. <laughs> 함께 성장을 꿈꾸는 네, 해가 나듯 따뜻한 사람, 저는 해나경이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일산에서 여성전용 고시원 운영한, <laughs> 운영하는 토끼입니다.
<laughs> 네, 터키로 갈까요, 그냥?
예, 그냥 토끼로 가겠습니다.
네, 말씀을 좀 드리면 제 옆에 계시는 분은 저의 육 기 해나경 고시원 클래스 우리 해나경 패밀리고요. 직장에 다니고 있어서 얼굴을 좀 가렸습니다. 근데 사업자는 직접 내신 건 아니잖아요.
네, 사실 저희 어머니가 운영을 하고 계시고 제가 이제 이거 수업을 들으면서 같이 도와드리는 상황이었습니다.
음, 도와주시는 거죠. 어. 그래서 실질적인 운영은 부모님께서 하시고 이제 아드님이 돕는데, 이게 고시원이 참 좋은 게 어, 은퇴하시는 부모님이 소일거리 하면서 돈 벌기도 좋고, 그죠?
예. 그렇죠. 예.
제 유일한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. 네, 저의 유일한 아픈 손가락. 커뮤니티에 우리 원장님 모임이랑 다 해봐서 알잖아요. 다 장사가 잘 되고 있잖아요.
아, 그럼요. 그래서 슬펐죠.
그죠? 유일하게 딱 한 명 적자를, 고시원에서 적자 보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데 분명히 엄청난 사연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연을 다 공개하려고 이 자리에 왔고, 유일한 적자가 나서 아, 우리 안 되겠다, 만실 프로젝트 한번 가자 해서 결과적으로 지금 방이 어떻게 됐죠?
예, 맞습니다. 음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만실입니다.
어, 빵빠레 올려주세요.
선생님 덕분입니다. 선생님 덕분입니다.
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 독서 모임에 와가지고 막 다 장사 너무 잘하고 있는데 다 만실이에요 이러고 있는데 혼자 울면서 전 어떡하나요?
울면서 저는 어떡할까요? 이랬죠.
전 마이너스.
예.
왜냐면 누수가 막 조금 터졌었고 또 공교롭게 그 방 빠지는 타이밍에, 그래서 아, 이거 안 되겠다, 제가 우리 토끼님을 위해서 이거 만실 프로젝트 한번 해서 내가 몸을 갈아 넣어야겠다.
예. 네네. 어, 제가 진짜 그 정말 약간 구원을 받아야겠다는 <laughs> 정말 나타나 주셔가지고 구원 받았습니다.
어.
아, 진짜 구원 받아서 제가 진짜 어마어마한 공실에서 지금 진짜 만실을 기록한, 네, 정말 또 다른 해나경님께 추억을 드리지 않았나, 네네, 싶습니다.
아. 음. 음. 아, 엄청난 컨텐츠를 지금 가져다 주셨죠.
네네네.
성공 사례를 가져다 주셨죠.
예.
실패해서 끝난 게 아니라 성공 사례.
예.
자, 그럼 가장 궁금한 게 어떤 위치에 있는 어떤 형태의 투자금과 수익은 얼마나 나오는지, 이게 지금 우리 구독자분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음.
처음 브리핑 받았을 때 스펙은 어땠나요?
처음에는 제 위치가 일산이었고요.
음.
그다음에 여성 전용이었고 그때 이제 보증금이랑 권리금 다 합쳐서 이억 중반대로 브리핑을 받았고요.
음. 네.
그래서 저희가 방 개수가 한 사십 개가 훨씬 넘어요.
음.
그래서 브리핑을 받았더니 선생님께서도 이제 나쁘지 않다고 하시니까 저도 그때는 이제 자신감이 뿜뿜할 때 아니겠습니까?
음.
이제 어머님이 하-, 하시겠다고 하셔서 그럼 계약을 한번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해봤죠.
네. 어, 사십오 개.
사십여덟 개.
아, 그럼 사십 개가 조금 넘는다고 하면 안 되지. 오십 개 가까이 된다고 해야죠.
<laughs>
마흔여덟 개의 방이었고요. 제가 가보니까 역에서 바로 코앞이어서 핵심 지역이었고, 그리고 틀이 좋았어요. 방 뭐 사이즈나 아니면 뭐 복도나 이런 화장실 컨디션이나, 지금 혼합룸, 샤워룸하고 미니룸하고 있잖아요.
음. 네, 샤워룸하고 미니룸 있습니다.
네, 그래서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. 그리고 근처에 병원이 또 많아서 실생활권 그리고 병원에 오는 실습생들의 수요가 많이 있는 지역이라 어, 이건 너무 좋다, 고하자 했어요.
예, 맞아요. 음. 네네네.
그 전에 권리계약은 하나 했지.
네, 권리계약, 권리계약은 하나 했고, 하나는 권리계약 하다 부러졌고, 권리계약 한 다음에 이제 또 부러진 것도 있고.
권리계약도 두 번 했나? 어, 어. 이제 임대차에서 부러졌고.
그래서 부동산에서 이제 되게 레전드한 또 어록을 제가 또 남겼거든요.
어, 뭐예요?
한 해에 세 번째까지 가신 분은 처음이라고. 제가 이제 레전드한 기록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예, 예.
그러니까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그만큼 물건을 많이 봤다는 뜻이에요.
예, 저 진짜 많이 봤어요.
네. 그래서 물건을 이게 불발이 돼서 세 번째는 그래도 그보다 못한 걸 하진 않잖아요.
그쵸.
그래서 네, 좋은 거를 일단 잡았는데, 그래서 저도 앞으로 탄탄대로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나 진짜 피가 말렸다 진짜.
음.
<laughs> 토끼님아. 나 그리고 하루가 멀다고 맨날 통화하고 문자 맨날 보내고 무슨 일이 벌어진 거예요?
<laughs> 아, 예. 일단 제가 들어갔을 때가 이제 공실이 일곱 개였고, 근데 제가 이제 스물두 개까지 방이 빠졌었죠.
그 기한이 얼마 걸렸어요?
두 달이요.
인수받고 두 달 동안 그냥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 빠져서 마이너스 구간까지 간 거예요?
네, 네, 네. 네, 네.
마이너스 구간 가서 멘탈이 털렸고, 그래서 이제 저는 아, 이거는 이렇게 빠질 동네가 아닌데, 그래가지고 아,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고 계속 고민하고, 이거 원인이 제가 근데 그랬죠.
<laughs> 음.
분명히 있다.
네.
저가 아직도 기억나요. 저 그 해외에 있었었고 그때 사이판 가서 거기서 <laughs> 우리 원인을 찾자 막 이래가지고, 아이, 괜찮아요.
예, 예, 예. 네, 맞아요. <laughs> 해외에서 계신 분께 제가 이제 무리하게 살려달라고 했죠.
그 이후에도 매일 전화 왔잖아.
<laughs> 맞아요.
매일 문자했잖아.
<laughs> 살려달라고.
막 어, 그래가지고 아, 우리 해나경 패밀리를 이렇게 둘 수 없잖아요. 그래도 유일한 또 아픈 손가락이어서 나름 내 명예욕도 있었어.
음. <laughs> 아, 예, 예.
어, 나랑 하는 사람은 무조건 다 잘 돼야 돼.
아, 네네.
이게 좀 있어가지고 우리 그럼 해봅시다 했는데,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진단에 나섰죠. 첫 번째 문제 기억나요?
리뉴얼 안 했다.
음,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도 강의에서도 말하는 게 백 일 동안 갈아 넣는 시간이 필요하고 value up하는 부분이 필요하다.
음.
이미 뭐 리모델링 화끈하게 돼 있고 비싼 권리금 주고 진입하는 거는 상관이 없겠지만 이 친구는 그렇게 대단히 리모델링이 돼 있지 않은 물건이었어요. 물론 사람은 차 있었지만.
예, 예, 예.
근데 제가 검색해서 보니까 네이버 대표 사진이 방 객실이 아니고 무슨 복도에 있는 말도 안 되는 삼 단 서랍장 같은 거, 복도의 수납장이 네이버 메인 사진으로 올라와 있는 거예요.
예, 수납, 복도. 복도의 수납장. 예, 맞아요, 맞아요.
여기서부터 <laughs> 이제 아, 첫 단추가 잘못 끼워져 있구나 하고 사진을 다 훑어봤는데, 저는 당연히 다 손을 거쳐서 예쁘게 화장을 해서 value up 시켰을 줄 알았는데 만실되는 조건은 사실 그게 일 차적인 거라 그 작업을 하나도 안 한 상태여서 방이랑 사진이 다 엉망이었어요.
<laughs> 음.
네, 여기는 이십 대 초중반의 실습생들이나 젊은 수요층도 꽤 있기 때문에 사진이 되게 중요했는데, 또 여기서 약간 히스토리가 있잖아. 알고는 있었지. 알고는 있어서 저한테 막 깨지고 <laughs> 근데 나중에 사실은요 쌤 하면서 무슨 얘기했죠?
그러니까 이게 아무튼 어머니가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저랑은 시각적 견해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저희 어머니는 이제 돈을 많이 안 쓰고 벌어야 된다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고, 저는 이제 수업을 들었으니까 제가 투자한 만큼 그 이상의 가치를 불러 일으켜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, 네, 확실히 이제 이게 아무튼 어머니가 운영을 하시다 보니 제가 어머니께 더 강력하게 말을 할 수는 없었거든요.
음. 네. 음. 음. 부모님 마음도 이해가 가요.
예, 예.
최소한 비용을 아껴서 장사를 잘 하는 게 그게 우선이니까.
그렇죠. 예.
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이렇게 부모 자식 간에 동업을 하는 케이스가 진짜 많거든요. 뭐 어르신들은 진짜 아끼려고 그래요.
예, 맞아요.
근데 그러다가 공실 늘어나서 사실 막대한 손해가 있는 건데, 어머님들 아버님들 입장에서는 그게 납득이 안 돼. 내가 지금 못 벌고 있는데 도배비를 또 쓰라고?
예, 그렇죠.
어?
<laughs>
또 뭘 하라고, 뭘 사라고, 인테리어 용품을 사라고, 침구를 바꾸라고 막 안 되거든요.
예, 그죠. 예, 예, 예.
그래서 이 영상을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꼭 부모님께 좀 보여주시고, 그래서 또 어, 지금 완전 바뀌었죠.
꼭 보여드리세요. 바뀌셨습니다. 예, 예.
그래서 우리 토끼님이 아, 쌤 사실은 제가 중간에서 샌드위치가 좀 됐는데 저도 알고는 있지만 이런 부모님과의 소통의 문제가 있었어요 해서 제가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?
예. 음, 맞아요. 직접 방문을 해서 저희 어머니를 설득해 주셨어요.
<laughs> 어머님을 만나지. 어머님을 만나야 된다. 나 그때 뭐 가지고 갔죠?
예. 김치 한 박스, 맞아요.
김치 한 박스 내가 십이 킬로그램짜리를 <laughs> 엄청 맛있는 김치.
너무 잘 먹었어요. <laughs> 예, 예.
제가 일단 환심을 샀죠. <laughs> 김치로 어머님께 인사를 드렸습니다.
<laughs>
토끼님은 없었어요. 왜냐면 제가 어머님한테 다이렉트로 다 전달을 내용을 하려고 <gasps> 가서 방을 봤는데 oh my god이었죠.
음. 저는 그게 잘못된 건지도 몰랐어요.
어.
어, 어.
그니까 거기가 원인이 있었던 거지.
예.
타깃은 여성인데, 여성 고시원인데 남자가 봤을 때 그 관점이랑 너무 달랐던 거죠.
근데 음.
제가 갔을 때 이제 영상 사진으로 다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
예, 예. 이제는 테라로 정리될 것 같아요.